시작! 여러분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저희는 부곡중학교 선생님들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집에 이렇게 갇혀있고 너무 갑갑하시죠, 그쵸? 하지만 우리 이제 코로나19 때 지켜야 될 사항, 그쵸? 우리 사회적 거리를 두고 조금만 더 손발을 깨끗하게 씻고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우리 모두 다 이겨내서 학교에서 빨리 봤으면 좋겠어요. 학교에 지금 나오기 전에 온라인 수업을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생님들 다 처음 보죠, 그쵸? 부곡중학교 선생님, 체육 선생님들이 모두 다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각 학년별로 선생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학년 친구들 안녕! 이번에 새롭게 1학년 체육선생님으로 온 이석기 체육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이랑 잠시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1학년 친구 여러분들. 이번에 새롭게 1학년 체육선생님으로 온 이석기 체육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이랑 체육관 운동장에서 재미있게 체육 수업 너무 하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게 불가능한 것 같아요. 등교하게 된다면 선생님이랑 같이 재미있게 축구, 농구, 피구 다양한 활동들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해봐요. 자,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고 잠깐 동안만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으로 오겠습니다. 안녕!
자, 2학년 친구들 안녕! 2학년 체육을 맡게 된 김인회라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학교 못 나오고 매우 답답하실 거예요, 그쵸? 우리 잠깐만이라도 온라인 수업으로 만나고요. 아까 말했듯이 사회적 거리 두기, 그 다음에 마스크 잘 쓰고 손발 깨끗이 씻고 그런 걸 잘 지키면은 우리가 빨리 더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2학년 친구들 잘 들으세요. 선생님은 동아리 마술반 선생님입니다. 마술반에도 많이 들어와서 선생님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개학하고 봐요. 안녕!
얘들 안녕. 3학년 5반 담임을 맡고 1년 동안 체육 수업을 하게 될 이찬복 선생님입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체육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체육 활동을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아쉬울 따름입니다. 실제 개학하는 날까지 온라인 수업에 열심히 참여해줬으면 좋겠고 서로 웃으면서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 안녕.
자, 그러면은 온라인 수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전반적으로 이석희 선생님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개월간 여러분들이 방학 동안 집안에서 잘 키워놓은 뱃살들을 다이어트 할 수 있도록 체육 선생님들이 집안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 짜기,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신에게 맞는 운동법을 찾아보고 또 계획도 한번 짜보고 몸짱은 어려워도 몸꽝은 예방해서 우리 온라인 개학 끝나고 만날 수 있도록 조금 힘들어도 집 안에서 혼자 이렇게 운동을 해보고 몸꽝은 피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해요.
우리 6시간 수업을 듣고 과제가 있습니다. 영상물로 제출하는 과제인데요. 그거는 꼭 제출해야 된다는 거 모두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개학할 때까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둘, 셋, 안녕!
안녕!